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정선군은 확장적 재정 지출을 통한 서민경제 안정화와 일자리 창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하반기 재정 신속집행 추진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군은 십일월 오일 군청 소회의실에서 정태규 부군수 주재로 지방재정 신속집행 긴급 대책보고회를 개최하고 소비투자 집행을 신속하게 실시하고 이월 및 불용액 최소화 방안에 대한 논의를 하는 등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연말까지 구십 퍼센트 이상 달성을 목표로 정했습니다. 정태규 부군수는 전 세계적인 경기 둔화의 영향으로 지역경제 역시 어려움에 처해 있는 상황이라며 재정 신속 집행을 통해 지역경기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